사랑하는 친구들 샬롬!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함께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합니다. 찬양 준비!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쁘게 찬양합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자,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함께 찬양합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함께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들을 사랑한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오늘 말씀은 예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세요 입니다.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응애, 응애. 아가가 울고 있어요. 엄마가 우리 아가 배고프구나 하면서 우유를 주니 동생이 울음이 뚝 그쳤어요. 엄마는 아가의 피로를 잘 알고 있어요. 말을 할 수 없지만 아기의 피로를 알고 돌보는 것처럼 우리의 피로를 알고 채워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여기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 말씀을 전하는 곳인가요? 저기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라오. 하는 일이 정말 놀랍구려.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저녁이 되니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팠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모두 배고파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가까운 마을로 보내 모두 밥을 먹고 오라고 해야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요? 저희가 가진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저 사람들을 몇 명씩 모여 앉게 하여라. 예수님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기도하셨어요. 자, 이제 나누어 주어라. 여러분, 여기 앉으세요. 여기 받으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모인 사람들이 모두 배부르게 먹었어요. 남는 것은 열두 바구니가 되었어요. 헉, 어떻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고도 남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놀라운 분이세요. 전도사님을 함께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세요. 잘했어요. 두 손 꼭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시는 것을 믿습니다. 때에 맞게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이 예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진짜 진짜.